안녕하세요, 두들입니다. 지금 물건지를 향해 차량으로 이동 중인데요. 이곳은 시골 마을길인데도 물건지까지 아스팔트 도로가 잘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 그냥 전형적인 한적한 시골 마을길입니다. 지역은 충남 부여군이고요. 잠시 차량이 지나갈 수 있도록 잠깐 비켰다가 다시 물건지 가는 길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가 바로 물건지입니다. 그럼 온비드 물건 상세 내역 확인해보고 그리고 시세와 지적 모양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물건관리번호 상단에 있습니다. 온비드 검색창에 물건관리번호를 그대로 입력하시거나 바로 밑부분에 지역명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물건 검색이 가능하십니다. 현재 이 물건지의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면적은 백칠십일 평, 감정평가 금액은 구백사만 원인데요. 현재 육 회 유찰되어서 현재 최저 입찰가 사백오십이만 원이에요. 평당 이만 육천 원 꼴이죠. 많이 유찰이 됐습니다. 입찰기일은 삼월 팔일부터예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세를 찾아봤는데요. 이천십 년에 만 칠천오백 원에 거래가 되었었네요. 바로 밑쪽에 이십 년 사월에, 작년 사월이죠. 삼만 칠천 원대의 실거래가가 등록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 물건지 주변에는 그렇다 할 시세가 없어요. 거래량이 많지가 않아서 여기 찾아봤더니 공시지가가 평당 현재 작년 기준으로 평당 삼만 오천 원대더라고요.
근데 이 물건지가 왜 이렇게 많이 유찰이 되었나? 현장 영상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물건지에서 아래쪽 바라본 모습이고요. 여기 보이는 요 창고 뒤쪽과 그 바로 옆쪽 요 땅입니다. 아스팔트 포장이 현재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전봇대도 들어와 있습니다. 도로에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현재 이 물건지는 맹지입니다. 이 물건지와 도로 중간에 다른 땅이 섞여 있어요. 조금 있다가 그 문제에 대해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물건지 가운데 이렇게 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어요. 아마 산에서 내려오는 물 같아요. 물이 졸졸졸 잘 흐르고 있습니다. 옆집 창고 끝부분이 살짝 이 물건지에 들어와 있어요. 이 부분 경사진 부분이 물건지입니다. 저 위쪽엔 비닐하우스가 있네요. 이 경사진 부분이 물건지에 포함입니다. 평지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요 정도예요. 여기 지금 카메라로 담아드리는 부분 정도. 평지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요 앞에 보이는 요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정확한 건 측량을 해봐야지 알 수 있겠지만 위성사진이나 현장을 봤을 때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땅이 현장을만, 현장만 봐서도 이 땅이 왜 이렇게 많이 유찰됐나 대충 감이 오시죠? 네, 이게 도로에서 떨어져 있고 도로에 붙어 있지도 않고 하물며 이 땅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도 굉장히 적어 보여요. 나머지는 저렇게 법면이나 경사진 법면으로 다 이제 손해를 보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까지 많이 유찰이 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 땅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기로 해요.
자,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현재 우리 물건지입니다. 바로 옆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국유지, 그리고 그 위에 도로 쪽에 있는 부분이 또 이제 국유지로, 이 땅은 국유지 두 필지와 두 필지를 지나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현재 국유지를 사용해서 이 땅을 넓게 쓰고 도로까지 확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땅은 맹지이지만 맹지 탈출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는 맹지이며, 현재 손해보고 있는 면적만큼을 국유지에서 어느 정도 충당할 수 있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평수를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현재 손해보는 부분 백이십 평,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 삼십오 평에 위쪽 국유지를 제가 검정색 테두리 친 부분만큼만 쓴다고 했을 때 백육 평 정도, 그리고 그 윗부분 노란색 국유지는 이렇게 조그맣게 길쭉한 모양으로 서른다섯 평 정도 보여지고요. 그 왼쪽에 표시되지 않은 부분은 개인 소유의 땅입니다. 그 부분은 건들면 안 되겠고요. 이 부분만 이렇게 계산을 했어도 국유지와 물건지 평수, 손해보는 평수를 뺐을 때 그 한 백칠십여 평 정도 되죠. 손해보는 것만큼은 어느 정도는 또 메꿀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살 수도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렇게 잘 활용할 수만 있다면. 그리고 밑부분 백이십 평을 놀리지 않고 물이 흐르는 곳에 어느 정도의 개발과 투자를 한다면 백이십 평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물건지로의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자, 물건지 주변 상황은 이렇습니다. 자, 물건지 주변에 거주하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요, 요런 땅 싸게 사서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겠다 싶으신 분들은 입찰하시면 좋겠네요. 요새 여기저기 현장 임장은 많이 다녀왔는데 편집할 시간이 부족해서 지금 빨리빨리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입찰 기일 다가오기 전에 최대한 부지런히 작업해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이에요.